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나노엔텍입니다. 나노엔텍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나노엔텍 수급 보시게 되면 뭐 누적수는 어느 한쪽이 강하게 갖고 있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어느 한쪽이 강하게 또 매수세도 안 들어와요. 단지 이쪽에서 거래량이 터졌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거래량 감소하면서 약간의 눌림목 구간이라고도 볼 수도 있고, 거래량이 계속 감소한다면 쭈쭈 밀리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추세선 하단 맞고 떨어졌어요. 그럼 얘는 이제 120선을 좀 이탈하지 않으면 좋은데 많이 밀리게 된다면 21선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, 여기서 거래량 증가해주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22일 날 읽어야 되는데 이것도 일단 날짜만 좀 바꾸고 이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여기 7,530원 요 구간보다 요 구간이 조금 더 저항이 강할 것 같아요. 7,630원 정도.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7,630원 맞고 떨어졌다가 이 구간을 다시 지켜주면 되겠죠. 그러면은 여기서 뭐 N자형으로 가든 아니면 대충으로 가면 7,870원 정도 갔다 눌렸을 때 7,630원을 다시 지켜준다면 요런 N자형으로 갈 수 있으면 8,050원을 살짝 넘어가는 요 고점 정도 맞고 두들겨 맞고 다시 이 7,870원 지켜주면 요런 N자형으로 가면 이제 전고점 정도 가고, 여기서 이제 밀렸을 때 다시 이 구간을 테스트하러 올 수 있는 거거든요. 이런 N자형으로 다시 갈 수 있겠죠. 현재 상태에서 이제 큰 N자형으로 보게 된다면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고 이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요 정도 N자형으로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가게 된다면 뭐 9,450원, 그 다음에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300원 정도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방으로는 그냥 이렇게 빠질 수 있다고 보는 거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졌고 rebounding 나왔고 이렇게 빠지는 N자형 정도는 7,200원을 이탈하네요. 7,200원을 이탈하면 거의 7,030원 정도 여기 요 돌파한 고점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요 자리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예요. 1,800원. 그 다음에 여기 7,200원 라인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조그만 N자형이에요. 제일 조그만 N자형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양봉 안 뜨면 매수가 안 되겠죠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나노엔텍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